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프로드 SUV 중 가장 상징적인 모델 중 하나인 이천이십오 지프 랭글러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최신 모델은 거칠고 강인한 랭글러의 정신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안락함과 성능을 모두 향상시키는 현대적인 업그레이드를 도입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랭글러를 사랑해오신 분들이나 왜 이 에스유브이가 유독 돋보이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딱 맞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형 랭글러가 어떤 매력을 갖췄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지프 랭글러는 전통적인 박스형 실루엣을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들을 가미해 더욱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전면에는 여전히 상징적인 칠 슬롯 그릴이 자리 잡고 있지만 공기역학과 냉각 성능을 위해 약간의 디테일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대부분의 트림에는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안개등이 기본 탑재되며 상위 트림에는 엘이디 액센트 라이트가 적용돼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이번에는 Sage Green, Hydro Blue, 그리고 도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눈에 띄는 High Velocity Yellow 같은 새로운 색상 옵션도 추가되었습니다. 지프는 hardtop, soft top, half door 등 다양한 루프 및 도어 조합도 제공해 운전자에게 더욱 폭넓은 개인화 옵션을 제공합니다. 큼직한 펜더 플레어, 튼튼한 all-terrain 타이어, 그리고 높아진 지상고는 오프로드 준비 태세를 확실히 보여주며 도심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되어 있어 운전자의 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 엔진은 이 점 영 리터 터보 인라인 사 기통으로 이백칠십 마력과 이백오십오 핀프틸의 토크를 발휘하며 일상주행은 물론 가벼운 오프로드까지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한다면 이백팔십오 마력을 내는 삼 점 육 리터 펜타스타 브이식스 엔진과 육 단 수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어 전통적인 랭글러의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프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사엑스이도 다시 선보이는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총 삼백칠십오 마력의 전기만으로 최대 약 삼백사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친환경을 고려한 모험가에게 안성맞춤입니다. 극강의 성능을 원한다면 여전히 최상위에 군림하는 루비콘 삼백구십이가 있습니다. 육십사 리터 브이팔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사백칠십 마력은 폭발적이며 소리도 크고 속도도 빠르며 트레일에서는 정말 날뛰는 야수 같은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오 랭글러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전설적인 오프로드 성능입니다. 전 모델의 사륜 구동이 기본 제공되며 루비콘과 같은 상위 트림에는 락킹 디퍼렌셜, 전자식 sway bar 분리 기능, heavy duty axle이 탑재되어 공장에서 출고되자마자 트레일을 정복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프는 최신 기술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셀 신호 없이도 오프로드 경로를 다운로드하고 따라갈 수 있는 trail mapping 기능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실내는 여전히 내구성 있고 세척이 가능하지만 소재가 더 고급스러워지고 유에스비 포트가 늘어났으며 알파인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열선 시트, 오프로드 전용 카메라 등의 옵션도 추가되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가격은 기본 스포츠 모델 기준 약 삼십오천 달러에서 시작하며 트림과 구성, powertrain에 따라 상승합니다. 사하라 트림은 약 사만 중반대, 루비콘은 오만 달러 이상으로 올라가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사엑스이는 약 오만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최상위 루비콘 삼백십이는 팔십오천 달러 이상을 예상해야 합니다. 저렴하진 않지만 그만큼의 성능, 상징성, 그리고 강력한 중고차 가치를 생각하면 그 값어치를 충분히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지프 랭글러는 전통을 지키면서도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모델입니다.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차량 중 하나로 험한 산길을 넘나들거나 도시를 여유 있게 주행하거나 루프를 열고 주말을 즐기기에도 완벽한 에스유브이입니다.